알리 9월 초이스데이 AMD CPU 특가 소식입니다. 여러분 지갑 단속 잘하시길 바라면서 가격부터 찔러드릴게요. 먼저 라이젠 5 9600X가 142.99달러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왔습니다. 6코어 12스레드에 5.4GHz라니 이거 그냥 게이머를 위한 입문 CPU로 딱인데 Zen 5 통합 그래픽까지 챙겨줬으니 그냥 게임 스타트 패키지라고 해도 무방하죠. 다음은 Ryzen 7 9700X 212.99달러로 8코어 16스레드에 5.5GHz 스펙이면 와, 이제 게임이 아니라 영상 편집도 대환영 수준입니다. 쿨러가 없는 건 살짝 아쉽지만 가격 생각하면 집에 굴러다니는 쿨러라도 달자 싶은 딜이죠. 세 번째로 라이젠 9 9900X는 313.99달러로 12코어 24스레드 괴물이 등장했는데 5.6GHz에 76메가 캐시라니 게임하다가 커피 내리고 와도 프레임은 끊기지 않을 듯한 느낌입니다. 네 번째는 올드팬들을 위한 라이젠 5 5678.92달러라는 거의 라면보다 싼 CPU 느낌인데 6코어 12스레드에 7나노미터 공정이라 아직까지 AM4 보드 쓰시는 분들에겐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 다섯 번째는 라이젠 5 5600G 107.43달러로 내장 그래픽 달려있어 그래픽 카드 대란일 때 버티게 해주던 그 모델이죠. 가격 착하고 성능은 실속파에게 딱 맞습니다. 여섯 번째 라이젠 7 5700X는 110.06달러에 8코어 16스레드라니 말이 됩니까? 아직도 AM4 환경에서 존버하시는 분들한테는 마지막 만찬급의 CPU네요. 일곱 번째 라이젠 5 7500F는 110.06달러로 6코어 12스레드인데 Zen 4 기반 AM5 입문용으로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픽카드 필수지만 gaming machine으로 충분히 합격점입니다. 여덟 번째 R5 8400F는 66.99달러라는 충격가에 등장했는데 이거 진짜 라면 10박스 대신 CPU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. 6코어 12스레드로 웹서핑, 롤, 오버워치 이런 거 하기에는 딱입니다. 아홉 번째 라이젠 7 7800X3D는 263.99달러로 게임 종결자 타이틀 그대로죠. 3D V캐시 박아놔서 배틀그라운드, 스타필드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프레임 치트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라이젠 7 9800X3D 382.99달러인데 3D V캐시에 8코어 16스레드 5.2Hz라는 괴물입니다. 가격은 좀 있지만 최신 게임을 진짜 찢어버릴 수준이라 이거 사면 모니터가 먼저 죽는다는 농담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줄줄이 가격 먼저 때려박고 성능 얘기하니 뭔가 장터 흥정 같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. 이번 초이스데이 놓치면 나중에 그때 살걸 하면서 이불킥할 확률 99%라는 거죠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